안전관리를 하시는 분들을 두고 있고 최종 사인만 제가 하고 있는데 사고가 발생하면 제가 처벌받나요?
경영 책임자나 개인 사업주가 그 사고에 대한 책임을 지게 되는 법이 바로.
오늘의 고대한 뉴스는 이 현장의 안전, 산업 안전의 중요성, 이름하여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기대하고 고대하는 고대한 뉴스의 에이전트용 김용명입니다. 요즘 고용노동부가 무척이나 바쁘다고 합니다. 근데 뭐 안 바쁜 날이 있겠어요? 항상 바쁘시죠. 노동자분들의 권리도 보호해야 하고 사업주분들 지원도 해야 하거든요. 그렇지만 요즘 더 바쁜 이유가 바로바로 이 현장의 안전, 산업 안전의 중요성, 이것 때문인데요. 지난 7월이었죠. 산재예방보상정책국이었던 고용노동부의 산업안전보건 파트가 산업안전보건본부로 확대 개편되면서 인력도 훨씬 더 많아지고 조직도 엄청나게 커졌다고 합니다. 제가 고용노동부 소식을 전해온 3년 짬바가 있지 않습니까? 산업안전에 대한 중요성이 점점 커지고 있다고 제 온몸으로 확실히 느끼고 있었는데 마치 제 생각을 읽기라도 한 듯 만드셨네요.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고대한 뉴스는 산업안전의 중요성을 여기서 쓸어오고 저기서 쓸어 담고 이렇게 해서 모두 모두 품고 있는 중대재해처벌 등에 관한 법률, 이름하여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렇게 중대한 법을 용명이가 혼자 소개할 수는 없죠. 그래서 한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산업안전보건본부 중대산업재해감독과 박신원 서기관입니다.
이 서기관님이면 굉장히 높은 급 아닙니까?
아닙니다.
그래도 좀 높잖아요, 그죠? 이야, 사실 제 위치가 여기서 몇 급이나 된지 모르겠어요. 고대한 뉴스에서.
1급.
아니죠. 고용노동부의 저는 특급입니다. 아무쪼록 더 소상히, 더 알아듣기 쉽게 설명해 주시는 걸로 제가 기대를 해봐도 되겠습니까? 박요원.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중대재해처벌법이라는 게 이게 뭔지 먼저 우리 고대한 뉴스 시청자분들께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용명 씨 TV를 보니까 이것저것 많이 하셨던데 혹시 산업 현장에서도 일하신 경험 있으실까요?
네네네. 20대에 알바로 공사 현장 가서 개그맨 하기 전에 굉장히 많이 했었습니다.
고생을 좀 많이 하셨네요.
아휴, 그래서 제가 얼굴이 이렇게 됐어요. 네. 아침에 한 5시에 일어나서 거기 가가지고 PT 체조도 하고 모자는 꼭 써야 되고, 그리고 10시에 보름달 빵이랑 라면을 주고 3시에 간식을 주죠. 그게 너무 맛있었어요.
맞습니다. 용명 씨가 경험했던 것처럼 산업 현장의 경영 책임자는 근로자분들을 위해서 안전과 보건에 관한 기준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아마 용명 씨가 안전수칙 전달받았을 때 안전모를 주면서 꼭 쓰라고 하셨을 거예요.
맞습니다.
그런 것들도 안전과 보건에 관한 기준에 따라서 그렇게 하도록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경영 책임자가 이런 안전 기준을 지키기 위해서 인력 예산을 투입하지 않고 안전모 살 돈을 제대로 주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네. 네. 그러면 안 되죠. 이 안전모는 최소한의 안전장치 아니겠습니까?
네, 당연하죠. 그렇게 예산을 적절하게 잘 사용하고 있는지, 안전관계 법령이 잘 지켜지고 있는지 확인도 해야 되겠죠. 그런 것들이 잘 지켜지지 않은 사업장에서 만약 중대한 사고가 발생한다. 그러면 경영 책임자나 개인 사업주가 그 사고에 대한 책임을 지게 되는 법이 바로 중대재해처벌법입니다.
그러면 쉽게 말해서 현장의 안전에 최종적인 책임이 있는 분이 지금보다는 조금 더 사고 예방을 위해서 신경을 써라 하는 그런 법률인 거군요.
맞습니다.
저도 고대한 뉴스 준비하면서 중대재해처벌법 많이 공부했는데요. 사실 지금 산업안전보건법이 있지 않습니까? 아니, 두 법의 차이가 있을 텐데 잘 모르겠거든요. 이거 좀 설명해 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잠깐만, 잠깐만. MC 용명 질문 너무 좋아요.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은 용 선생이 할게요. 자, 우선 핵심부터 설명하면 산업안전보건법은 현장의 사고를 막기 위한 직접적인 조치 기준에 대한 법이라면 중대재해처벌법은 그 조치 기준이 제대로 지켜질 수 있도록 경영 책임자가 안전과 보건에 관한 투자를 하고 좀 더 현장이 안전해질 수 있도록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용식기업의 공장에서 철판을 기계로 찍어낸다고 생각해보면 이게 되게 위험하잖아요. 여기서 산업안전보건법은 기계에다가 덮개를 씌운다든지 해서 직원이 다치는 걸 막는 직접적인 조치를 하도록 정해놨습니다. 그런데 이 기계가 오래돼서 자꾸 고장나고 오작동하고 하면 아무리 안전장치를 잘해놔도 어때요, 여러분들? 계속 위험하잖아요. 그럼 직원들이 이걸 교체해달라고 요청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경영 책임자가 얘기를 듣고 이걸 제대로 고쳐주거나 교체해주거나 해야 하는데 이걸 알면서도 돈이 없다고 그냥 방치를 하다가 사고가 날 수 있다는 말이죠. 그래서 중대재해처벌법은 경영 책임자에게 필요한 예산도 주고 인력도 주고 해서 일터 자체가 안전하게 돌아가는 시스템을 만들어 관리를 하도록 한 겁니다. 자, 첫째, 누가 의무를 가지게 되는가? 산업안전보건법은 사업주라고 되어 있는데요. 만약 사업주가 경영이 너무 바빠서 현장 안전을 담당할 소장님, 또는 뭐 공장장님을 안전보건관리 책임자를 정했다. 이러면 그 현장은 안전보건관리 책임자가 책임집니다. 그런데 중대재해처벌법은 사업주가 안전보건관리 책임자를 두었다 하더라도 그 사업자를 대표하고 총괄하는 권한과 책임은 경영 책임자에게 있는 거죠. 앞서 말한 용식기업에서 용식 대표님이 안전 책임에 대한 최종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둘째, 어디까지 보호되느냐? 아, 깨졌네요. 어디까지 보호되느냐? 표를 보면 두 개 다른 게 있죠. 산업안전보건법은 몇 가지 업종의 특수형태 근로종사자만 한정해서 보호하는데, 중대재해처벌법은 모든 노무 제공자가 다 보호 대상이에요. 그리고 수급인, 그러니까 도급받은 업체의 근로자들만이 아니라 사장님도 같이 보호가 된다는 거죠. 자, 셋째, 적용 범위는 어떻게 되느냐? 산업안전보건법은 지금 업종 규모에 따라서 일부 조항이 적용이 안 되는 것도 있지만 일단 모든 사업장에 적용이 되고요. 중대재해처벌법은 2022년 1월 27일부터 시행되는데 5인 미만 사업장에 적용되지 않습니다. 다만 50인 미만 또는 50억 원 미만 공사는 2024년 1월 27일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여기서 무엇보다 중요한 게 중대산업재해의 정의인 것 같아요. 중대산업재해가 발생했을 때 처벌에 대한 법이니까 어떤 상황에서 처벌될 수 있는지 설명해 주시죠.
중대재해처벌법도 산업안전보건법에 기초를 두고 있는데요. 산업안전보건법에서는 업무와 관계된 설비, 원재료 등에 의하거나 작업 또는 업무로 인한 노무제공자의 사망, 부상, 질병을 산업재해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사고로 첫째, 사망자가 1명 이상 발생한 경우, 둘째, 동일한 사고로 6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부상자가 2명 이상 발생한 경우, 셋째, 동일한 유해 요인으로 급성중독 등 직업성 질병자가 1년 이내에 3명 이상 나온 경우를 중대산업재해라고 법에서 정하고 있습니다.
저는 용란건설사 대표입니다. 근데 저희 회사는 7곳의 시공을 도맡아 하고 있는데요. 제가 회사 경영만으로도 너무 바빠서 각 공사장마다 안전관리를 하시는 분들을 두고 있고, 제가 이 최종 사인만 제가 하고 있는데 사고가 발생하면 제가 처벌받나요? 아니, 대표라면 책임에 대한 의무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박의원?
중대재해처벌법은 사업을 대표 총괄하는 권한, 책임이 있는 사람, 즉 기업의 대표이사, 단체 등의 이사장 등에게 의무가 있습니다. 물론 실질적으로 사업을 총괄하는 책임과 권한이 있어야 하므로 형식적인 직위와 명칭만으로 판단하지는 않아요. 용란님의 짧은 인터뷰로 모든 것을 파악할 수는 없지만 안전보건관리 책임자를 두었다고 하더라도 거기에서 책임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분들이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권한도 주시고 인력과 예산도 지원하고 그리고 안전관리를 잘하고 있는지 관리 감독도 해야 합니다. 만약 이러한 조치들을 하지 않아서 사고가 발생하게 된다면 그때는 용란님이 책임을 지셔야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회사에 사고가 발생했다 하면 무조건 처벌받나요?
그건 아니에요. 물론 사고가 안 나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하지만 예상하지 못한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렇지만 중대재해처벌법은 최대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사전에 위험한 부분은 없는지, 유해 환경은 아닌지 찾아내서 개선하고 스스로 예방을 하는 시스템을 갖추도록 정하고 있기 때문에 법에 정한 사항들만 잘 지키셨다면 모든 책임이 돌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서기관님, 저 AI인 줄 알았어요. 야, 뭐 누르면 또 나오네? 중대재해? 아, 예. 그렇다면 용란님이 열심히 법에서 정한 의무를 다 했다면 사고가 났다고 무조건 처벌받고 그런 것은 아니군요.
네, 맞습니다. 법에 정한 것을 안 지켜서 사고가 났을 때 용란님이 처벌받게 되는 겁니다.
아까 박요원이 설명해 주실 때 사망자가 한 명 발생하면 산업재해에 해당하고 중대재해처벌법으로 처벌받을 수 있다고 했는데, 이게 예를 들어 일하면서 오랫동안 유해한 물질에 노출돼서 시름시름 앓다가 사망한 경우 질병에 의한 사망이겠죠. 이것도 포함되나요?
네, 당연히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가족력이 있는 병이라 인과관계가 명확하지 않다 이러면 산업재해에 포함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작업이나 업무로 인해 발생한 것이라는 인과관계가 명확하다면 질병에 의한 사망도 포함됩니다.
그리고 동일한 사고로 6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부상자가 2명 발생하면 처벌받을 수 있다고 아까 설명해 주셨는데, 동일한 사고라는 것도 이게 애매할 것 같아요. 동일한, 이러한 단어가 해석의 여지가 많지 않습니까?
동일한 사고는 동시에 일어난 하나의 사고인데 사고 장소나 시간이 붙어있는 경우는 다 포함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화재 폭발 사고가 났는데 누군가는 불꽃에 직접 화상을 당했고 누군가는 폭발압 때문에 추락했다. 그런데 이분들이 6개월 이상 치료를 받아야 한다면 중대산업재해에 해당할 수 있는 거죠.
그런 의미였군요. 알겠습니다. 양말업체 대표 용용입니다. 본사의 직원이 4명이거든요. 거기에 공장이 3개 있는데 일하는 직원분들 전부 4명씩이에요. 5인 미만 사업장은 중대재해처벌법 적용 안 되는 거 맞죠? 상시 근로자가 각 사업장마다 4명이니까 적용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각 공장의 직원이 4명이더라도 용용씨의 결정대로 양말도 만들고 제품을 제작하지 않습니까? 용용님이 있는 본사에서 결정하고 공장으로 의견이 전달되는 그런 시스템, 즉 경영상 일체를 이루고 있고 유기적으로 운영되고 있는데 그런 조직을 따로 분리해서 볼 수는 없습니다.
아, 그러면 이런 경우는 본사 4명 플러스 A공장 4명 플러스 B공장 또 4명 플러스 C공장 4명을 해야 하는 거군요.
그래서 전체 근로자 수가 16명이 되어서 중대재해처벌법이 적용됩니다. 그래서 그에 맞는 조치를 용용씨가 취해 주셔야 합니다.
이제부터 우리 회사의 사업자 안전은 우리 안전보건과에서 담당할 거예요. 모두 준비되셨죠? 아자! 아자! 화이팅! 안전보건을 어떻게 관리할지 체계도 만들고 방법도 고민하고. 뭐라고? 용료가 손가락을 살짝 베었다고? 구급상자 붕대 어성급 치료하고 기계의 보호장치가 문제없는지 빨리 파악하자. 재해가 발생했을 때 재발 방지 대책을 수립하고 실행하기. 사업장 점검해보니 안전 난간이 없네요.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코끼리가 올라가도 행정기관 등이 관계 법령에 따라 개선, 시정 지시한 사항을 이행하기. 그리고 안전보건관계법에 따라 관리상 필요한 조치들을 사전에 해야 합니다. 이렇게 상황으로 보니 이해하기가 훨씬 편하기는 한데 국민분들이 궁금한 점이 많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특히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만들 때 안전보건 전담 조직의 개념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이 팀을 구성해 놨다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니니까 전반적으로 그 팀을 어떻게 구성해야 하는지, 업무는 뭔지 궁금할 것 같은데요.
우선 조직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면 2명은 되어야겠죠.
그렇죠.
그렇다고 상시 근로자 수가 1,000명이 넘는 사업장에 2명은 너무 적으니 안전보건 업무를 총괄 관리할 수 있는 합리적인 인원으로 구성을 해야 하고요. 이분들의 주요 업무는 당연히 사업장 안전보건 관리 체계를 관리하는 업무인데, 업무만 그런 것이 아니라 안전에 관련해서는 경영 일선에 있는 책임자와 거의 동일한 의무와 책임을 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회사 내에 안전보건 컨트롤 타워로서 예방 대책도 만들고 예산이면 예산, 안전관리 등 그 일만 해야 하는 거죠. 생산직이나 일반 행정직 등 목표가 서로 다른 업무와 병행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되는 1월 27일부터는 5인 이상 사업장이면 모두 이런 조직을 만들어야 하나요?
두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한 사업 또는 사업장에만 설치 의무가 있는데요. 첫째, 산업안전보건법에 안전관리자, 보건관리자 등 선임해야 하는 전문 인력이 3명 이상인 회사여야 하고요. 둘째, 첫 번째 조건과 함께 상시 근로자 수가 500명 이상인 사업 또는 사업장, 건설업은 시공능력 순위 상위 200인 이내 건설사업자는 전담 조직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산업안전보건법에서는 안전, 보건관리자 업무를 전문기관에 맡기기도 했었는데 중대재해처벌법 생기면서 그게 안 되는가 보죠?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되더라도 300인 미만 사업장에서는 안전보건관리자의 업무를 기존과 동일하게 전문기관에 맡겨 진행할 수 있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뿐만 아니라 기업규제 완화법 등 다른 법령에서 달리 정하고 있는 내용이 모두 반영될 수 있도록 하였기 때문에 기존의 안전보건관리 체계는 유지하실 수 있어요. 안전보건 확보도 이제는 경영의 일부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있다고 하던데, 안전관리 업무를 다른 업체에 위탁했다고 해서 경영 책임자가 책임을 안 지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경영 책임자는 그 업체가 업무를 충실하게 수행하는지 보고도 받고 확인해야 하니까 말이죠. 자, 만약 위탁업체가 부실하게 점검해서 사고가 났다면 그 책임도 경영 책임자가 지셔야지 몰랐다고 발뺌하는 것은 통하지 않습니다. 저는 물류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용선이라고 해요. 지금 용요원과 박요원이 설명 주신 내용으로 중대재해처벌법 이해가 많이 되었는데 안전보건관리체계 계획 이런 게 사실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어디서 참고할 만한 자료 없을까요? 제가 중대재해처벌법 공부하면서 고용노동부 홈페이지 정책 자료실에 안전보건관리체계 가이드북을 봤는데 박요원, 이거 보면 되는 거죠.
네, 체계를 만들기 위한 7가지 핵심 요소 등이 정리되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소규모 기업에는 재정 지원도 필요할 것 같은데 이런 관련 그런 정책 같은 거 없나요?
있습니다. 먼저 50인 미만 제조업, 서비스업 사업장이나 50억 미만의 건설 현장이라면 추락 방지 시설, 위험기구 방호장치 등의 설비를 지원하는 사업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사업장당 최대 3천만 원을 지원하는 클린 사업장 조성 지원 사업인데요.
와, 좋습니다. 아, 좋은 정책입니다. 어디로 신청하면 될까요?
한국산업안전공단에 신청하시면 되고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1544-3088로 연락하시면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박요원님, 오늘 이렇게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해서 꼼꼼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마지막으로 하지 못한 말이 있으시다면 있으실까요?
전 국민 모두가 안전이 최우선이라고 외치지만 한순간 방심하면 사고가 발생할 수 있지 않습니까? 회사를 경영하는 우리 사업주분들도 열심히 일하시는 우리 근로자분들도 다시 한번 안전이라는 단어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박요원, 이렇게 출연하는 게 처음 아니신 것 같은데 말씀을 너무 잘하십니다. 다음에도 한번 꼭 나와주십시오.
네.
아시겠죠?
네.
확실히 약속이에요. 약속해줘. 자, 그러면은 우리 같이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안전모를 딱 쓰고 안전에 대한 멘트 외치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산업안전하면 지키자, 이렇게 해주십시오. 산업안전!
지키자!
고대한 뉴스는 또 다음 달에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전!